사춘기에는 짧은 진심이 통한다. 얼마 전 남자 중학교 학부모 연수에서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강의가 끝날 무렵 연수에 참석한 엄마 한 분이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우리 아들과 대화라는 것을 할 수 있게 될까요? 한바탕 웃음소리가 강당을 채웠다가 다시 심각한 분위기가 되었는데요. 웃고 지나치기에는 그 엄마가 갖고 있는 진한 고민의 흔적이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엄마의 입장에서는 아들의 행동을 이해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아들이 겪고 있는 남성으로서의 성장 과정을 엄마는 경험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당혹스러운 것이죠. 중요한 것은 무조건 받아들이려고 애쓰기보다는 발달적 관점에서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아들이 겪게 되는 발달적 특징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내가 아들을 잘못 키운 것이 아닐까라는 죄책감 없이 아들을 바라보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될 테니까요. 이런 이해를 바탕으로 대화를 시작할 때 아들과 감정적으로 대립하지 않고 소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공격성 호르몬을 건드리지 말 것. 테스토스테론이 충만한 상태인 아들의 뇌가 보여주는 행동 중 가장 일반적인 것은 부모에 대한 무례한 태도입니다. 마치 어떻게 하면 부모의 마음을 더 상하게 만들 수 있을지를 궁리하는 것처럼 날이 갈수록 반항의 강도가 높아지죠. 부모도 사람인데 이런 아들의 태도에 무척 마음이 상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식을 이렇게 키우면 안 되겠다는 싶은 생각이 들게 되는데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첫 번째, 아들의 상태에 대한 이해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바로 공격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뿐만 아니라 미성숙한 전전두엽으로 인해 감정적인 제어가 어려운 발달적 특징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필요한 거죠. 이런 뇌의 발달적 상태에 있는 아들이라고 해서 마냥 마음이 편한 것은 아니라는 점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감정 통제가 제대로 되지 않는 자신의 상태에 대해 아들 역시 불안감과 감정의 동요를 느끼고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해요. 부모에게 무례하게 행동하고 반항하면서도 동시에 이래서는 안 될 것 같은 불안한 마음도 느끼고 있는 것이죠. 그런 자신의 마음을 들키지 않기 위해서 아들은 더욱 못되게 구는 경향이 있습니다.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아들이 자신의 행동을 자기 마음대로 조절하지 못한다는 것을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감정을 배제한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감정을 배제한 대화라는 것이 언뜻 듣기에는 메마르고 비인간적인 것처럼 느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감정을 배제했다는 것은 아들의 공격성 호르몬을 자극하지 않는 대화를 의미해요. 다음의 대화를 비교해보세요. 대화 A. 엄마, 내 가위 못 봤어? 네 물건은 네가 잘 챙겨야지. 언제까지 엄마가 뒤치다꺼리를 해야 되니? 제발 물건 좀 제자리에 두라니까. 아이씨, 됐어. 이제 엄마한테 내 물건 찾아달라고 절대로 안 할 테니 엄마도 내 일에 참견 마. 대화 B. 엄마, 내 가위 못 봤어? 음, 못 봤는데. 대화 A에서 나오는 엄마와 아들은 결국 서로 얼굴을 붉히게 됩니다. 엄마의 입장에서는 아들에게 규칙을 제대로 가르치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한 말이잖아요. 전혀 이상할 것도 없는 대화지만 사춘기 아들을 둔 부모라면 이 시기 동안에는 규칙을 조금 느슨하게 풀어주고 아들의 질문에 초점을 둔 짧은 대답을 하는 것이 감정의 골을 생기지 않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려면 아들이 내뱉는 말에 최대한 객관적으로 반응하려는 연습이 필요해요. 대화 B에 제시된 내용과 같이 아들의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만 반응을 한다면 감정의 부딪힘은 거의 없겠죠. 사춘기 아들의 뇌는 폭발할 준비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규칙을 조금 느슨하게 풀어준다 하더라도 아예 마음대로 행동하게 내버려 둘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규칙과 벌칙 정하기. 사춘기 아들에게 규칙과 벌칙을 정하고 지키도록 가르치는 것이 말처럼 쉬운 일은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기에 감정 조절하는 연습을 하지 못한다면 그 치명적인 결과가 어른이 됐을 때 나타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아들에게 규칙과 벌칙을 지키도록 가르치기 위해서는 부모의 결심이 중요합니다. 이때 부모의 결심은 아들이 부모에게 굴복하고 복종하게 만들겠다는 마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기싸움이 일어날 만한 상황을 피하겠다는 결심이 더 적합합니다. 또한 사춘기 아들에게 규칙과 벌칙을 전달하는 방법도 중요한데요. 지금부터 사춘기 아들과 기싸움을 피하면서 규칙과 벌칙을 정할 수 있는 몇 가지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춘기 아들과 대화하기 전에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합니다. 아들이 반항하고 화나게 하더라도 어떤 감정적인 동요도 보이지 않겠다고 다짐하세요.
사춘기 아들에게 규칙과 벌칙을 정할 때는 부모가 미리 가이드라인을 정한 뒤 아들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주의할 점은 구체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부모에게 무례한 행동을 하지 않는다 보다는 부모와 대화하는 중에 먼저 일어나거나 문을 꽝 닫고 들어가는 행동을 하지 않는다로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시각적인 자극에 대한 주의 집중이 발달한 아들의 뇌를 고려하여 규칙과 벌칙이 적힌 종이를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춘기 아들에게 규칙과 벌칙에 대해 설명할 때는 최대한 차분하고 단호한 말투로 간결하게 이야기합니다. 더불어 그 규칙이 우리 집의 질서를 유지하고 가족 구성원이 건강하게 살기 위한 방법임을 강조한다면 감정적으로 동요하지 않고 받아들이게 됩니다.